안녕하십니까, 타고낫놈입니다. 오늘은 좀 많이 걸을 겁니다. 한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이상 걸을 겁니다. 아, 먹버섯 보러 갔다 올게요. 오늘 어떨지 모르겠어. 자, 먹버섯 보러 가시죠. 아님 말고 음, Let's go. 와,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 궁뎅이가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여섯 개가 있고요. 저쪽 뒤에 또 하나 또 있네. 뒤쪽을 또 보면 또 있을 수도 있어. 궁뎅이 뒤쪽에 있잖아. 앞쪽에만 있지 않아. 아, 궁뎅이 많네. 짝대기로. 아, 이거 좋다. 세 개나. 와, 물방울 봐라. 이쁘다. 와, 이거 보셨어요 이거? 궁뎅이 밑에 물방울이 송글송글송글 맺혀 있어. 아, 뽀송뽀송하네. 아, 뭐 one shot one kill 다 받아. 궁이 이제 질라고 살짝 물이 들고 있네요. 아직은 진하게 들진 않았어. 아, 이쁘죠? 아이고, 오색 단풍이 아주 화려하네. 초대형 박달입니다. 오, 이야, 이 정도면 뭐, 아니, 돌덩이처럼 단단해. 훌륭합니다, 훌륭해. 저 함께 으사사, 어, 박다리부터 먼저 챙겨야겠구나. 초대형 목욕탕입니다. 사이즈를 보니까 한 사백 건 되겠네요. 멧돼지가. 누구든지 선착순 무료입니다, 무료. 때밀이는. 아, 드디어 먹버섯 만났습니다. 여기 있고 저기 있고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도 있고, 그죠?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저기 저 나무가지 사이. 아, 다 아직은 그래도 완전히 녹진 않았어. 하루만 더 늦었으면 버렸어야 되네. 아, 드디어 먹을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을까요? 아, 충분해, 충분해. 아, 빵빵해. 예, 괜찮아요. 딱 만져보면 알잖아. 하, 어디선가 풍겨오는 먹의 향기. 아, 우리 같은 글하는 사람들은 또 이 먹향을 좋아하지. 하하호. 이럴 땐 이런 노래가 생각이 나죠. 먹향기를 맡으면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아닌가? 어휴, 아니 말고. 어, 이것도 한번 볼까요? 아주 쌩쌩합니다. 시기 잘 맞춘 거야. 아, 이 먹의 향기. 아, 좋다, 좋아. 야들은 세력이 좋네. 이건 세력이 좋아. 먹버섯은 산에서 대충 해서 뿌리만 잘라놓고 너무 바짝 자르지 말고 집에 가서 손질 많이 해야 돼요. 찢으면서 이 사이사이에 있는 솔가지를 다 빼야 돼. 먹버섯이로구나. 저기도 먹, 여기도 먹. 아, 이럴 땐 이런 노래가 또 생각이 나죠. 여기도 먹기, 저기도 먹이, 먹들이 판친다. 저기도, 저기도. 저기 있고, 저기 있고, 이건 지금 올라와. 저기 있고. One, two, three, four. 아, 짝살리네. 좋습니다. 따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거는 뿌리가 좋다. 이건 뿌리가 왕건이다, 왕건이. 야, 좋다, 좋아. 아, 잘 말랐어. 이건 진짜 잘 말랐다.
감사합니다. 아, 좋다, 좋아. 와, 이거 봐라, 뿌리 봐라. 완전 꽃송이하고 똑같잖아. 이거 저 밑에 잘라야 돼요. 모래 버적버적해. 모래가 버적하면 어떻게 된다? 임플란트 박아야죠 뭐. 아주 좋습니다. 어, 이봐, 이봐. 우와, 초대박이다. 아, 뭐 향이 장난 아니네. 어우, 막 불어와 향기가. 이제 막 녹아내리려고. 아, 진짜 상태 A급. 완전히 지금 뻑 갔는데 먹을 너무 많이 봐서 아, 자꾸 진동 전화가 오네요. 이럴 때는 받지 않는 게 예의겠죠, 그죠? 우와, 이거 뭐 쓰러지겠다, 쓰러지겠어. 어우, 초대박이다, 초대박. 리얼하네, 리얼해. 어, 이제 산행은 거의 이제 마무리되고 있는데 이십오 년 산행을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 너무 기분 좋아서. 음, 뭐 먹는 거는 즐기지 않아요. 능이는 뭐 뼈타도 백숙 한번 해먹는 거고, 송이는 한 꼬다리 먹으면 저는 안 먹어요. 주변에 다 알아, 그거를. 물레 물레서 못 먹어. 저 위에 또 있으니까 우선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아유, 막 떨어지네. 와, 작살내죠, 작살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줄먹이네, 줄먹이야. 어우, 지금 보니까 몇 개야? 보자. 여기, 여기 두 개 있었고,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게 지금 줄이 보이는 게 여덟 개야. 이 말이 되나? 말이 안 되면 선을 해야지. 어, 일단 캐겠습니다. 떠들다가 이거 목을 못 캐고 말겠다, 이거 너무 많아서. 와, 이거 봐, 이거 봐. 저쪽은 없나? 아, 이래 가면서. 아, 요놈은 내가 한번 올 줄 알고 살짝 녹아내리네. 다 좋은데 얘만 녹아내려. 야, 좋다. 여기는 하나 녹아내렸네. 야, 총 열 몇 꼬다리였네. 걔 능선 따라 일자로 쫙 났네. 보겠습니다. 어, 아주 좋습니다. 어, 좋아, 좋아. 야, 여기 좋다. 이거 좋아. 아주 좋습니다. 상태 A급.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먹대박이다, 먹대박. 이 먹꽃을 당신에게. 방금 전에 본 거는 먹이 능선 따라서 열 꼬다리가 났었습니다. 열 꼬다리. 열 꼬다리를 캤어요. 캔 게 이만큼이야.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거 또 있잖아. 이게 또 있네. 아, 이거 급할 거 있나? 아, 딱 하루야, 딱 하루. 하루만 냈으면 절반이 녹아내려서 못 먹었어. 낚시하는 거 보셨죠? 뿌리를 딱 잘라서 탁 넣으니까 자기 요 뿌리 군형, 군형에 쏭갈, 쏭갈이 탁 되잖아. 어렸을 때 구슬치기 하면 홈에다 넣는 걸 쏭갈이라 그래. 쏭갈. 쏭갈이로구나. 여기는 뭐 세력은 작은데 그래도 어우, 반찬은 돼. 달팽이 있잖아, 민달팽이. 여기 봐봐, 봐봐. 먹버섯 먹으러 왔잖아. 미안해. 뿌리 먹어. 됐지? 그래. 고맙지? 내년에 보자. 오늘은 대상버섯, 먹버섯을 좀 봤습니다. 열 꼬다리에 줄먹도 봤고 눈맛 손맛 봤습니다. 두 시 전에는 무조건 하산을 스타트를 해야 돼요. 계량해야 돼. 어리부리 하다가는 얻어지면 오도 가도 못합니다. 먹버섯을 만끽한 산행, 오늘은 여기까지. 철수. 아, 이거는 한 발 늦었습니다. 내년에 보자, 고무야.